봄봄 찬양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봄봄 찬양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이번 찬양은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라는 제목의 찬양인데요. 성경 시편 백십팔 편 팔 절에 있는 말씀이 가사로 담긴 찬양입니다. 우리의 마음과 입술을 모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을 통하여 이 시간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함보다 얼마나 더 좋은 것인지 시편 백십팔 편 팔 절 가사를 보며 함께 불러보겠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노래로 담긴 찬양들을 하나하나 불러보며 배워가면서 우리의 믿음도 한 걸음 한 걸음 더욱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찬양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